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역사회개발 2조 밀레니엄 베이비 많이 컸죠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게 된 지휘정입니다. 저희 조는 전주 한옥마을에 대해서 조사를 하였습니다. 발표할 순서는 전주 한옥마을에 대해서, 그리고 한옥마을에서 즐길 수 있는 활동, 한옥마을에서 먹을 수 있는 먹거리, 그리고 한옥마을에 대한 발전 계획에선 문제점과 대응책으로 이루어져 있고, 마지막으로 전주시의 관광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시행 예정 정책입니다. 우선 한옥마을이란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 기린대로 99에 위치하여 있고, 한옥마을에는 한옥이 약 730여 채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요즘 빠르게 변해가는 시대에 옛 것을 보존한 한옥마을에서는 옛 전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옥마을의 다양한 활동으로는 옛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활동들이 많은데요. 한복을 입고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무언가를 손으로 만들면서 그리고 상상력으로 즐길 수 있는 체험 활동을 통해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를 엿볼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는 옛 책 만들기입니다. 옛 책 만들기는 전통책 만들기 방법인 오침 안전법으로 나만의 옛 책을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인데요. 해당 체험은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고요. 다음으로는 나만의 호패 만들기입니다. 호패는 조선시대 16세 이상의 남자가 가지고 다닌 지금 현재로서는 주민등록증과 같은 신분증명패입니다. 이곳에서 자신만의 호패를 디자인하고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성당 건너편에 있는 전주 한옥마을 경기전에서는 매년 하반기에 진행하는 왕과의 산책이라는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당 체험은 전주 한옥마을 경기전의 야경을 감상하면서 산책을 하고 경기전에서 조선시대 왕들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주 한옥마을의 먹거리입니다. 첫 번째로는 모주입니다. 한옥마을에서는 모주를 술뿐만 아니라 차와 슬러시 등 모두가 남녀노소 함께 즐길 수 있는 방식으로 만들어서 판매합니다. 한옥마을 곳곳 상점에서는 모주를 다른 음식과 함께 파는데 그것들이 모두 그 상점의 음식과 어울리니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한옥마을에서 먹을 수 있는 먹거리 중에 추천해드리는 것인데, 첫 번째는 교동육전, 그리고 한옥마을 다우랑 수제만두입니다. 교동육전은 소고기 육전과 돼지고기 육전으로 구성되어 있고 가격은 6,000원에서 8,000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우랑 수제만두에는 야채 오븐만두, 마늘 멘보샤, 새우 딤섬 등 평소에 보기 힘든 종류의 만두들과 더 다양한 종류들의 만두들이 있어서 평소에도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 중 하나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전주만의 이색적인 특색을 가진 전주 비빔빵입니다. 전주 비빔빵은 맛뿐만 아니라 2014년부터 시작된 착한 기업으로도 유명한데요. 노인과 장애인 등 취약계층의 인원들을 직원으로 고용하고 100% 국내산 재료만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전주 한옥마을의 축제와 먹거리의 문제점과 해결 방안입니다. 우선 전주 비빔밥 축제를 아십니까? 전주 비빔밥 축제는 대한민국 미식의 도시 전주를 대표하는 비빔밥을 주제로 다양한 전주의 음식과 문화를 섞어 전주를 대한민국 대표 음식 관광도시로 발전시키고자 하는 취지의 축제입니다. 하지만 작년 비빔밥 축제의 후기글들을 보면 대부분이 부정적인 의견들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한옥마을의 먹거리에 대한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전주시에서 전주 거주자와 그 지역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관광면에서 전주 한옥마을 만족도 조사를 실시한 결과 총 176명 중 외부 관광객은 143명, 전주 거주자는 33명으로 관광객들의 만족도가 훨씬 높았습니다. 연령이 어릴수록 더 만족하는 모습이었고 연령이 높아질수록 불만족도가 더 많았습니다. 연령을 불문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만족하는 이유는 먹거리인데요. 하지만 그 먹거리가 불만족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한옥마을 전통에 어긋나는 국적불문의 음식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문조사와 같게 나타나는 다양한 연령층을 고려하지 않은 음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먹거리에 대한 해결 방안을 먼저 설명하면, 전주 한옥마을에서 다양한 먹거리와 컨텐츠로 많은 관광객들을 사로잡고 있긴 하지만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남녀노소 누구나 꺼리지 않고 찾을 수 있는 먹거리의 개선이 필요하고, 지나친 상업화의 위기에 처한 이 시점에서 한옥마을이 지속하려면 본래 가진 정체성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새롭고 특색 있는 볼거리와 먹거리에 관한 연구와 개발이 필요하며 전주의 특색을 살린 특산물 연구 개발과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통 음식점이 많이 없어지고 대형 음식점의 프랜차이즈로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한 번은 와볼 만하지만 두 번은 망설여진다는 말대로 전주 한옥마을의 위기는 지나친 상업화와 정체성 상실 등에서 비롯되었다라는 뉴스 보도가 있습니다. 이처럼 전주 한옥마을의 전통을 다시 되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축제 부분에서 개선 방안은 첫 번째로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폭넓은 체험 활동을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있었던 전주 비빔밥 축제의 후기글을 보면 알겠듯이 전주 비빔밥을 비비는 행사는 그 전주의 주민이 아니면, 전주의 시민이 아니면 참여할 수 없다고 합니다. 지역구마다 대표로 나와서 비빔밥을 만드는 행사인데요. 그러한 행사들에서 이제 다른 관광객들까지 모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체험 활동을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축제 홍보와 장소 관리를 더 신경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옥마을은 그렇게 넓은 장소가 또 아니라서 행사를 하는 동안 통행에 불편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행사가 끝난 후 쓰레기들이 많다는 그러한 의견도 나왔기 때문에 한옥마을 행사를 시작하기 전과 후에 모든 관리를 더 신경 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예산이 본질보다 부대작 비용이 더 많이 나오지만 전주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음식 관광과 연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전주 축제 예산 현황을 보면 적자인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어차피 적자가 날 거라면 더욱 전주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해 그 부분에 신경을 써야 음식 관광과 함께 연계가 돼서 더욱 지속적인 관광객 유치가 가능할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적자 현상도 풀릴 것이기 때문에 기왕 할 것이면 더 전주만의 그런 것을 개발하면서 진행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성 있고 연속성 있게 장기적인 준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주 한옥마을 축제는 항상 한두 달 정도 전부터 준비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매년 하는 행사인 만큼 행사가 끝나고 그 다음에 문제점들을 피드백을 받은 다음에 그거를 내년 축제를 준비를 쭉 이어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부족했던 게 무엇인지, 이제 내년에는 어떤 것들을 더 신경 써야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축제 준비를 오랫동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전주시의 시행 예정 정책인데요. 첫 번째로는 트램이 있습니다. 트램은 전주시에서 관광객의 편의와 볼거리를 위해 계획하고 있는 이동수단으로 관광 트램의 노선 길이는 총 3.3km로 예정되어 있고 한옥마을 주변을 삥 도는 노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전자화폐 시스템인 전북코인인데요. 전북코인은 현재 전주시 일정 지역에서 먼저 시도가 되고 있는데요. 올해 전주시에서 활용하고 있는 전북코인에 대한 데이터를 모집해서 추후 내년 혹은 내후년에 전라북도 전체에서 전북코인을 사용할 수 있게, 상용화할 수 있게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블록체인 기반 전자화폐를 활용해 관광 수입의 도외 유치를 방지함과 동시에 관광객이 생산하는 각종 정보 수집으로 또 맞춤형 관광정책 수립도 가능하여서 전라북도의 관광산업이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밀레니엄 베이비 마니컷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